그래도 이 변신 이야기는 지명 이런 게 많이 나오긴 하지만 그게 내용 이해하는데 크게 어려움을 주지는 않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야기가 뭐 계속 토막토막 있기 때문에 뭐 따라가서 이해하는 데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오늘 6권입니다. 5권에서는 이제 피에로스의 딸들이 무사의 신들에게 노래 경연 도전했다가 이제 까치가 됐다. 그래서 까치 까마귀들이 약간 시끄러운 새들이 다 그렇게 이렇게 수다 <laughs> 말을 많이 해가지고 그렇게 된 것처럼 이렇게 묘사되고 있고, 그거를 아테네 여신이 찾아가가지고 다 듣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경연에. 그러니까 굉장히 긴 이야기를 무사 여신들이 했어요. 주요 주제는 이제 인간이 교만해져가지고 히브리스라고 하는데 신에게 이제 도전장을 내미는 거죠. 자기가 신에 견줄 수 있다 이런 생각 자체가 이제 굉장히 교만한 건데, 신화에서는 다 응징을 받거든요. 응징을. 신분제 사회에서는 이 신분이 낮은 자가 신분이 높은 자한테 감히 자기가 더 뛰어나다든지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이제 불경한 거잖아요. 질서가 그대로 신에서 이렇게 인간에게 내려왔기 때문에 옛날 사람들의 관념은, 그래서 왕권도 신이 준 거고 신의 권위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왕이 신에게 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다 왕은 이제 제사장 역할을 하는 것이고 그 신분이 그렇게 해서 내려오거든요. 근데 신분제에 대한 이제 의문을 품으면, 신분제에 대한 의문은 어디서 시작하냐면 저 사람이 능력이 없다라는 거거든요. 루소가 탁 썼어요. 루소가 <laughs> 자기가 모시는 그 사람이 능력이 없는 거야. 근데 왕의 총애를 받고, 왜? 내가 한 일 때문에. 그 밑에서 똑똑한 애들이 이제 잘하잖아요. 근데 저 사람은 능력이 없다. 근데 그런 의심을 하고 있다. 루소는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런 의심을 하고 있는 존재, 그런 사회에서 교만하다, 이렇게 이제 인식이 되죠. 근데 루소는 뭐 자기가 사회로부터 의존하지 않은 상태에서 생존하기를 바랬거든요, 사실은. 직업도 완전 독립적인 직업. 왜냐하면 그러면 그럴수록 굴종적인 상태에 놓인다라는 거. 그러면서도 사회에 잘 보이려고 하는 건 인간이니까 어쩔 수 없죠. 그러니까 이제 사회로부터 추방당하고 이러니까 얼마나 괴로운지 <laughs> 뭐 그런 하소연도 했는데, 그러니까 이런 것이 사실 신화적 배경에도 옛날엔 법이 없던 시대에는 다 그런 이야기를 통해서 약간 윤리도덕적인 측면을 강조했거든요. 이야기를 통해서. 성문법이라는 게 생긴 게 그렇게 뭐 고대 그리스에서는 성문법이라기보다는 이제 재판을 받으니까 재판에 따라서 판례가 있고 그러면서 자기 변론을 해야 되는 그런 사회였지만, 뭐 중세에 거치면서도 사실 왕의 말이 곧 법이잖아요. 역사에서 보면은 영국의 마그나 카르타 그런 것들 보면은 최초라고 하지만 사실은 고대 그리스에 비하면 훨씬 못 미치는 거지만, 왕도 법을 따르라.
법에 의한 처벌이나 법에 의한 세금 징수 이런 게 가능하지 왕의 말이 곧 법이다. 이걸 이제 귀족들이 부인하는 건데, 근데 여기 이런 얘기를 보면은 하여튼 능력 여부와는 아무 상관없다. <laughs> 신분 질서는 그런 겁니다. 여기 그래서 아라크네 얘기도 사실 그런 거예요. 거기 명확하게 나오는데 아테네 여신은 무사 여신들에게 그 인간인데 신에게 도전해가지고 징계받는 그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자기가 무사 여신들을 막 칭찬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벌을 내린 것도 다 정당했고 노여움 자체가 신의 노여움 그렇게 인식하고 있어요. 근데 본인이 칭찬하는 것만으로 모자라고 내가 칭찬받고 싶은 거야. 왜? 인간을 징계해가지고 그런 녀석이 그런 여자가 떠오른다라는 겁니다. 그게 이제 아라크네예요. 아라크네는 이제 마이오니아, 그러니까 리디아지요. 그러니까 트로이보단 조금 더 내륙 쪽으로 간 데거든요. 거기 이야기입니다. 아라크네를 염두에 두고 있어요. 배짜기 솜씨가 엄청 좋고 재주가 워낙에 뛰어나서 사람들은 그거를 신의 선물, 신에게서 배웠다. 그러니까 아테네 여신이죠. 그렇게 여겼는데 그녀는 그런 얘기를 하면은 약간 더 싫어했어요. <laughs> 근데 이거는 옛날에는 신이 준 선물이라는 거는 타고난 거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그거를 부인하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그것도 칭찬으로 받아들이는 건데 약간 이제 좀 도드라지죠. 그리고 그녀는 아라크네는 한미한 집안 출신이에요. 그냥 집안 자체가 크게 없습니다. 그냥 자기 기술이 좋은 거예요. 아버지는 이제 염색, 염료 이런 걸 가지고 먹고 살았고 어머니는 이미 죽었고 남편도 이제 한미한 집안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다 그냥 집안은 별 볼 일 없고, 근데 명성은 이제 자기 기술로, 이게 신분제 사회의 전통적인 이제 어떤 규칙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요정이고 뭐고 하여튼 다 와서 보기를 원해요. 근데 결과만 좋은 게 아니에요. 딱 작품만 보여주는 게 아니고 그 사람, 그녀가 만드는 그 과정 전체가 다 예술인 거예요. 그래서 그 만들어지는 과정 자체를 다 보고 싶은 거예요. 사실 우리가 피카소의 작품만 보고 싶겠습니까? 피카소가 그리는 그 작업소에서 같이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laughs> 그렇죠? 그걸 찍을 수 있다고 하면은 하여튼 그런 거죠. 워낙에 이제 명장이다. 솜씨에는 우아함이 깃들어 있습니다. 그게 이제 팔라스한테 배웠다 또는 팔라스가 줬다라는 걸 부인하고 있어요. 언짢아합니다. 그러면서 여신더러 나와 겨루라고 하세요. 내가 지면 하라는 대로 하겠어요. 이렇게 이제 교만한 거죠, 일종의. <laughs> 그러니까 자기 기술을 통한 이제 명성 이런 걸 얻은 거거든요. 그래서 여신이 팔라스가 노파 모습을 하고 자기를 이제 노인으로 가짜 백발 이렇게 해가지고 지팡이 짚고 나타납니다. 그래서 노령이 주는 거라고 다 무시하지 말라고, 세월이 쌓이면 이제 경험도 쌓이는 거니까 충고를 무시하지 말고, 이 노인들이 다 처음에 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laughs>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나이가 많다고 무시하지 마라. <laughs> 경험에 의해서 쌓이는 지혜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리고 또 내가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게 뭐 전문가가 얘기한 거고 경험에서 나오는 거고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양모 다투는 솜씨 이런 건 인간들 사이에서 최대한의 명성을 추구해라. 그렇지만 여신에게 양보할 건 양보하라는 겁니다. 겸손한 목소리로 용서를 구하라. 이제 용서까지 구하라고 했어요. 좀 너무 지나치니까. 이게 소문이 났겠죠. 유명한 사람이 하나 언행 뭐 이런 것 자체가 소문이 나지 않습니까? 교만한 여자로 찍힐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신께서 용서해 줄 것이다. 빌면. 여신이 직접 나와서 이런 얘기를 하기 때문에 여기서 딱 빌었으면 아무 문제가 없었거든요. 신에게 감사하고, 이 노인의 지혜는 뭐냐면 신에게 감사하고 신 앞에 겸손하고 또 신과 조화를 이뤄라 이런 겁니다. 사실은 이 당시 그냥 보편적 생각이죠. 근데 노려봐요, 아라크네는. 그리고선 성난 밑으로 노파가 팔라스인 줄 모르고 노망 들었다고. 오래 산 것이 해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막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신에 대해서만 교만한 게 아닙니다, 지금. 그렇죠? 그냥 보편적으로 이 사람은 사회에서 노인한테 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없는 말을 막 하고 있어요. 자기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나 봐요. 기술이 좋으니까. 그래서 인간 사회에서 이렇게 자기가 지적으로 또는 어떤 기술이 탁월해가지고 유명해졌다, 성공을 했다. 그러면 사회에서 마땅히 해야 될 어떤 겸손 이런 게 없으면 이제 문제를 일으키는 거죠. 유명인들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며느리나 딸이 있으면 가서 하라고, 나한테 하지 말라고, 관계도 없는데 그런 얘기를 충고를 안 듣는 사람이 많이 하죠. 그런 충고는 당신에게나 적용하시오. 이렇게 또 다른 충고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왜 여신이 몸소 오지 않죠? 왜 시합을 피하는 거죠? 막 이렇게 <laughs> 노파한테 할 얘기는 아닌데 <laughs> 아무튼 그래서 화가 나가지고 그녀가 왔다 이렇게, 내가 왔다 이렇게 한 거죠. 정체를 드러냈거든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이겠습니까? 그래서 구경하고 있던 뭐 요정들, 여인들 다 깜짝 놀라가지고 경배를 합니다. 당연하겠죠? 내가 왔다 했는데 신이 현전해가지고 내 앞에 나타났는데 잠깐 얼굴 붉히는 걸로 끝나고 다시 뜻을 굽히지 않고 소년은 어리석게도 이기기를 바랐습니다. 이게 어리석음인 거죠. 인간의 어리석음은 사실은 그냥 지혜가 제한돼 있어요. 미래를 알지 못한다는 거고 정체를 우리가 온전히 이 순간에 파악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이성의 한계는 늘 우리가 안다고 생각하는 그 자체가 이제 어리석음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우를 범하는 거죠. 내기를 아테나 여신이 이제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엄청 열중히 일을 합니다. 색깔도 보면은 뭐 무지개가 막 거의 미묘한 차이잖아요. 우리 7가지 색이라고 구별하지만 그 경계에 있는 건 거의 미묘하고 좀 양끝 쪽으로 가면 판이하게 달라지는데 그 굉장히 미묘한 색감 이런 것들. 왜 아버지가 뭐 이 염료 이런 것들 했기 때문에 아마 아라크네는 그런 것도 굉장히 잘했던 것 같아요. 팔라스 아테네가 먼저 이제 어떤 것을 짰는지 직물에다가 뭐 그림을 그려놨거든요. 여기 보면은 이제 아레스 언덕에서 이렇게 오래된 분쟁, 그러니까 포세이돈은 삼지창을 들고 바위를 치고 아테네 여신은 이제 올리브 나무를 줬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거를 그려놨어요. 그러니까 자기 승리죠, 어떻게 보면은. 또 경쟁자 또는 인간의 그 대담한 미친 짓, 그러니까 신하고 대항하는 거, 그것에 경고하기 위해서 네 구퉁이에다가 그런 장면들을 넣어놨거든요. 세밀화로. 굉장히 세밀하게. 그래서 한 구퉁이에는 지금 산이에요. 근데 옛날에는 인간이었다는 겁니다. 가장 높은 신들의 이름을 참칭했던 인간들. 그 인간들은 심지어는 남매예요. 근친상간을 하고 자기들이 그걸 합당화하기 위해서 우리는 제우스와 유노다 뭐 이런 식으로 신들도 그렇게 했는데 뭐 아주 그렇게 참칭하고 다녀가지고 산이 돼버렸습니다. 아주 교만한 이제 어떻게 보면 상징이죠. 그러니까 이것도 인간 사회에서 하지 말라는 그걸 하면서 신을 빗대어 가지고 약간 신을 무시하고 뭐 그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신을 존중한다. 그건 어떤 의미인가? 내가 제우스를 존중하니까 바람을 피울 수 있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근데 잘못 생각하는 거죠, 이거는. 두 번째는 피그마이족의 여왕인데 그녀는 오이노에인데 미모 경쟁을 했어요. 헤라하고. 헤라가 한미모 하긴 했는데 하여튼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이제 징계를 받는 여인들이 좀 있는데 그래가지고 두루미 또는 학으로 변했어요. 그 그녀의 비참한 운명은 자기 부족 피그마이족을 이제 물어뜯고 죽이는 거. 그러니까 둘 사이에 전쟁이 나는 거죠. 네가 나하고 경쟁하고 전쟁을 하려고 그래? 뭐 이런 거죠, 사실은. 그래서 아주 가장 끔찍한 그런 경쟁 이런 것들에 이제 참여하게 된 거고, 세 번째는 안티고네인데 여기는 트로이의 라오메돈의 딸인데 다른 문헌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황새가 되었다고, 그 부리로 자화자찬하고 있다고. 황새가 좀 거만한 느낌을 서양 사람들은 주는 거예요. 이렇게 다리가 길고 이렇게 쭉쭉 걷잖아요. 우리가 다리가 짧고 짜자자자 이렇게 쫄쫄쫄쫄 걷는 거는 교만해 보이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걸로 그런 여인. 그 다음에 네 번째가 키니라스인데 그 딸들이 다 신전의 계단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것도 다 그리스 신화라기보다는 아시리아 이런 쪽 동방에서 그런 이야기들이 이제 비슷한 얘기들이 있긴 하지만 우리에겐 좀 낯설죠. 근데 여기 미르라 뒤에 나오는데 그때 아버지는 아니고 전혀 다른 사람이에요. 그렇게 해서 이제 자기의 승리와 또 인간에게 주는 경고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를 했어요. 아테네 여신의 직물에는 그림이. 근데 이 마이오니아의 리디아에 있는 이 여인은 보면은 좀 아라크네가 무슨 작품을 넣냐. 여기 보면 황소 모습 속에 있는 에우로파. 그 황소는 이제 제우스가 있지 않습니까? 에우로파가 이제 그 동물을 부르는 그 바다로 이제 뛰어들어가지고 황소가 그런 모습들을 그려놨어요. 이거는 이제 제우스의 바람이거든요. 뭐 레다 또 뭐 아스테리아도 제우스가 이제 사랑에 쫓아다녀가지고 자살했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델로스 섬이 된 하여튼 그런 모습. 레다하고 이제 백조로 변해가지고 제우스가 이렇게 이제 교합을 하잖아요. 뭐 그런 모습. 그런 그림이 굉장히 유명합니다. 여러분 다 보셨죠? 이제 그런 것처럼 그런 것들을 다 그려놨어요. 거기 수도 없어요. 뭐 다나에한테 황금비가 되어서 갔던 거, 암피트리온의 모습으로 알크메네 헤라클레스의 어머니를 찾아갔던 거. 그러니까 온갖 바람, 추태. <laughs> 근데 이제 제우스뿐만 아니고 여기 보면은 포세이돈의 그런 것들, 포세이돈의 연인들, 바람, 뭐 이런 것들을 다 집어넣었어요. 그 다음에 포이보스, 아폴론의 어떤 이제 바람 이런 것들도 다 집어넣습니다. 제가 그냥 생략할게요. 그 다음에 252쪽에 보면 좀 놀라운 얘기인데 리베르, 바쿠스죠. 디오니소스가 에리고네를 속였는지 포도송이로 이렇게 해가지고 속였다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여러분 주석을 보면 좀 이 사체, 그러니까 그녀가 아버지가 죽음을 당했다는 이유로 아버지 시신을 찾아서 목을 매서 자살했다라는 거예요. 그런 얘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집안이나 뭐를 위해 가지고 여인의 그냥 자살 할 이유도 없는데 다른 남자를 위해서. 아무튼 그렇게 했는데 일설에 따르면 어떻게 됐다? 바쿠스가 포도송이를 변해서 이 에리고네가 지금 자살해가지고 매달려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거기서 교합을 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좀 끔찍한 어떤 이야기죠. 정신세계를 이제 지금도 정신병적 질환에 대해서는 엄청 연구가 많이 돼 있잖아요. 그렇죠? 아무튼 그런 얘기들 뭐 옛날에도 없진 않았을 거라는 생각은 좀 드는데 그 신화적인 이야기로 이제 온갖 형태의 인간들 욕망 또는 특성들을 설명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녀가 또 너무 흠잡을 데 없는 작품을 만들었어요. 아라크네가. 그래가지고 경쟁자의 성공이라고 그 속이 상했다. 그러니까 아테네 여신이 봐도 비슷했던 모양이에요. 아니면 더 훌륭했을 수도 있고. 우리도 더 보고 싶은 작품은 아라크네 작품일 것 같아요. 아테네 여신의 그림은 좀 너무 뻔하지 않아요? 아니 뭐랄까 좀 이야기가 좀 단순한 것 같고 아라크네 거는 지금도 굉장히 훌륭한 작품으로 많이 남아있는 주제거든요. 예술가들의 창작의 어떤 이제 상상을 발휘했던 에우로페의 그 황소로 실려가지고 가는 거는 여러 작품이 있습니다. 이 다나에가 황금비에 이렇게 젖어 이렇게 황홀해하는 그런 모습도 마찬가지고. 아무튼 그래서 화가 나가지고 다 찢어버렸어요. <laughs> 신들의 비행을 수놓은 그 천, 북이죠. 옛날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한 거, 실을 감는 거, 그걸로 서너 번 이마를 때렸습니다. 쳐가지고. 그랬더니 가련한 여인이 이제 사실 신분제 사회에서 귀족이 평민한테 했을 법한 얘기예요. 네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 이렇게. 그쵸? 이 교만한 거사 이렇게 한 거죠. 그랬더니 어떻게 대항할 수가 없잖아요. 그 용감하게 하는 게 이제 목맨 거죠. 너무 이제 모욕적이어가지고. 근데 팔라스가 그걸 좀 불쌍히 여겼다고 했는데 아무튼 목숨은 보존하되 이렇게 매달려 있어라. 매달려 있는 존재. 그리고 매달려가지고 늘 실을 짜는 존재. 거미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미가 되는 뭐 머리가 쭉 빠지고 귀도 없어지고 코도 없어지고 이러면서 거미로 변하는 모습들을 좀 해놨고 그 배가 엄청 커졌죠. 거기서 이제 실을 끝도 없이 뽑아내가지고 하던 대로 배를 짜는. 이건 굉장히 상상력이 좀 풍부한 것 같아요. 그리스 사람들이. 물론 동방에서 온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만.